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홈척척 이스컴입니다. 홈척척 이스컴. 이번에는 여러분과 함께 이 해바라기 샤워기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연결이 되어 있고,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건 비닐을 제거를 하고, 우선 이걸 하기 전에 천정고가 생각보다 높지 않기 때문에 천정고가 생각보다 높지, 높지 않기 때문에 우선 이거를 먼저 연결해 줍니다. 이 기둥대를 먼저 연결해 주고, 꼽아놔요. 꼽아놓고 대충 이걸 돌려놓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을 우선 먼저 이렇게 잘 돌려놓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연결을 시킵니다. 이렇게 잘 꼽고, 여기 있는 바킹이, 그 바킹이 골고루 잘 보이게 한 다음에 이걸 돌려줍니다. 이렇게 처음서부터 세게 안 돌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잘 돌려서 한 다음에 이것도 견고하게 이렇게 조여줍니다.
이거 우선 견고하게 잘 조여준 다음에 이 부분은 이거는 높이가 어, 천정 돔보다 조금 밑에 내려와 있는 게 좋은데 조금 좀 내리겠습니다. 이 정도. 자, 이 정도 내렸으면 이걸 자, 이 높이를 잡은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또 이것도 견고하게 튼튼하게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같이 동봉되어 있는 이걸 보면 이런 그 여기 육각 렌치가 들어있어요. 육각 렌치가 빼고 이 육각 렌치를 통해서 얘를 좀 열어줍니다. 이렇게 열어줘서 기 높이를 맞춥니다. 이 간격을 이건 돌리면 되고, 이건 높이가 한 이 정도, 이 정도 되니까 얘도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놓고, 자, 이 거리가 나온 다음에 한 이 정도가 괜찮습니다. 이 거리랑 그 비슷해야 되니까 이쯤에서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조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여주면 이 거리와 이 거리가 얼추 비슷합니다. 비슷하죠? 얼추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육각렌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세게 조여줍니다. 그 다음에 이런 사이펜 같은 걸 이용해서 여기에 수평을 봅니다. 수평. 수평을 딱 보니까 이렇게 수평대를 이용해도 되고, 그래서 딱 가운데 지점, 눈으로 봤을 때 저 가운데 정도 있게끔. 왜냐하면 수평대를 이용하면 안 되는 게 이쪽이랑 이쪽이랑 벽면이 똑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봐서 딱 정도, 이 정도가 딱 좋겠네요. 이쪽과 이쪽의 가중평균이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 드릴 부분을 표시를 합니다. 이렇게 표시를 하고 빼고, 조금 전에 준비했던 것과 똑같이 이 못을 이용해서 먼저 구멍을 한번 뚫어줍니다. 이렇게 뚫어주고, 이 못으로 타일에 이 구멍을 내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 보면 이 드릴이 있는데 드릴의 육각 틈이, 여기 나와 있는 육각 틈이 그냥 타일에는 예민하기 때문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 틈을 이용해서 얘가 이제 박습니다. 먼지 날리지 않게 이걸 이용해서 구멍을 뚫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재는 버리고, 반대편에 있는 것도 다시 한번 구멍을 뚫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재는 깨끗하게 버려주고, 곱게 구멍을 뚫었으니까 이제 동구멍을 뚫습니다. 버려주고, 그 다음에 준비되어 있는 요거, 요거를 벽에다가 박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박으면 됩니다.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피스 두 개, 이 피스 두 개는 준비되어 있는 드릴을 이용해서, 이게 스텐이기 때문에 이게 떨어져요. 자석이 아니라서. 그래서 확인해 물고, 이렇게 한꺼번에 다 박지 마시고 두 개를 삼분의 일만 넣고 수평을 맞춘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딱 됩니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 샤워, 해바라기 샤워 본체 부분, 이 본체 부분을 여기다 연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요. 끝났습니다. 이제 그 나머지 부분, 이 부분이 있는데, 이 샤워 헤드 줄 같은 경우도 이제 항상 이 화장실에 쓰는 수전이라는 게 다 똑같습니다. 이게 바킹이 두 개가 있고 이런 캡이 있는데, 새지 않게 우선 먼저 여기에다가 이걸 먼저 넣고 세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세게 세게 한번 돌려주시고 확인 다 봐요. 나머지 부분, 나머지 부분 요 부분도 여기에 넣고 맞춰준 다음에 요 옆에 있는 부분에다가 돌려서 이렇게 돌리고 끽, 끽 소리가 나게 돌려주고, 이렇게 하면 하고, 그 다음에 비누버리는 중간쯤에다가 이쯤에다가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완구, 투구, 쓰리구 이렇게 해서 이건 이제 위에 부분 물 올라갑니다. 위에 부분. 네, 아주 쉽게 설치가 잘 되었습니다.